휴대전화 망원 렌즈 추천 top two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휴대용 줌 HD 오천 미터 망원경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망원경은 휴대하기 쉽고 소형이라서 사냥이나 캠핑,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오천 미터 해상도로 멀리 있는 물체도 선명하게 보여줘요. 비에이케이 사 프리즘과 에프엠씨 렌즈 코팅으로 저조도에서도 고품질 이미지를 제공해줘요. 또한 아이피엑스 포 방수 수준으로 혹독한 기상 조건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망원경은 여행, 하이킹, 캠핑, 스포츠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이상적하답니다. 가성비 좋고 성능도 좋은 휴대용 망원경 한번 사용해보세요. 오늘은 새로운 휴대전화 망원 렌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망원 렌즈는 열여덟 배 줌 기능을 통해 멀리 떨어진 물체도 세밀하게 촬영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유니버설 호환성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휴대전화 브랜드와 호환되어 다양한 사용자들에게 적합해요. 심플한 디자인으로 초보자도 쉽게 부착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높은 품질의 이미지를 촬영하여 멀리 있는 세부 사항도 놓치지 않게 해줘요. 작고 가벼우며 튼튼하고 스크린도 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해요. 다양한 시나리오에 활용할 수 있어서 여행이나 콘서트 등 다양한 장면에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휴대전화 망원 렌즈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